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한동안 조용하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튀어 올라 줍니다. 결국에 지금 이거 왜 튀어 올랐습니까? 그냥 61선 돌파 시도 한번 하려고 올라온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있잖아요. 우리가 5월 달부터 신성델타테크의 흐름을 좀 크게 한번 보시면 이게 지금 어떤 식의 흐름이 나오고 있냐. 자, 여기 5월 달에 바닥 한번 잡았잖아요. 이때 5월 말에 바닥 잡았을 때 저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똑같은 말씀 드렸는데 신성델타테크가 작전 중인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작전주 작전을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주포가 있어야죠. 이거 작전을 끌고 나가 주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주포 제가 여러분들 5월 말에 올려드렸는데 5월 달부터 뭐 하고 있다? 주포 운종계획 뭐다? 세 번째 작전을 위한 준비, 즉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주포가 매집을 하고 있다. 5월 달부터 매집 스타트 해가지고 들어간다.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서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어떤 게 눈에 들어오십니까? 이게 차트가, 자, 현재 오전장에 신성델타테크 잘 올라가다가 72,000원 찍고 딱 내려오죠. 73,000원짜리가 어딥니까? 지난번 5월, 6월 달에 올라갔었던 이 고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선 한번 이렇게 그거 보십시오. 뭡니까 이거? 박스에 갇혀 있잖아요. 결국에 여러분들 저점도 어디 저점 찍는 겁니까? 지난번 5월 달에 58,000원 찍고 올라갔다가 73,000원 찍고 내려왔거든요. 그 자리 지금 똑같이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매집을 하는 구간입니다. 내가 매집이 다 안 끝났어요. 주가 올려줄 이유 있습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7월 말은 돼야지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시작이 된다. 뭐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아직까지 뭐 이거 왜 올라가는지 호재 나온 거 없잖아요. 결국에 여러분들 다음 호재는 뭐가 나와야 된다? 지난번 6월 말에 이석배 대표님께서 제주학회 나오셔가지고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결국에 세라믹 뭐 화합물이든지 LK99든지 결국에 뭐 한다? 상용화 하시겠다. 그러면 이거 상용화 하려면 앞으로 뭐가 나와줘야 됩니까? 박막 시제품이 나오든지. 지금 어쨌든 신성 델타테크나 신성 ST 측에서 본격적으로 상용화 테스트하고 있는 거는 박막 분야니까 박막 시제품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특허가 나오든지 허가가 나오든지 셋 중에 하나 또는 세 개 전부 다가 앞으로 나올 건데 그 시기가 언제다? 7월 말에서 8월 초다. 이거는 제가 5월부터 드렸던 말입니다. 왜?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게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니까 올라갈 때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시고 가능하면 어떻게 하자고요?
팔고 다시 사자고요. 오늘 자리도 저는 똑같이 얘기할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7월 말까지 시간적으로 얘네들 매집하려면 물리적 시간이 필요해요. 왜? 여러분들 그 매집이라는 게 세력이 샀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정확히는요, 매집이 끝나야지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지나가고 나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작년에 이거 작전 나왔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차트 꼬라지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신성델타테크 지난번에 이게 첫 번째 작전이고 두 번째 작전이잖아요. 작년에 나왔던 두 번째 작전 분명히 세력 어떻게 했겠습니까? 10월 달에 내려오면서 10월, 11월, 12월 세 달 동안 내려오면서 뭐 했겠습니까? 매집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도 선 한번 그어보세요. 지금이랑 똑같다니까요. 작년에 첫 번째 작전 이때도 초전도체로 올라갔잖아요. 첫 번째 작전 1파 만들고 나서 2파로 내려와서 10월, 11월, 12월 뭡니까? 올라갈만 하면 찍어내려. 바닥에서 매집해서 들어올려. 이거 뭡니까? 박스권 안에 가둬놓고 매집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주포가 이 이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이후에 주가를 18만원까지 이게 지금 몇 배로 올린 겁니까? 3만원짜리 6배 작전이 나왔는데 그 말은 좀 뭐겠습니까? 얘네들이 11월하고 12월에 올릴 수 있으면 이 자리에서 바로 올릴 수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간 안 보고 바로 올릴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바로 안 올려주고 이렇게 찍어 눌렀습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적으로 전고점 매물대를 잡아먹고 올려야 되니까. 여러분들 여기 전고점 매물대 잡아먹는 제일 쉬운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속된 말로 뭐예요? 이거 매물대. 물려 계신 분들 아닙니까? 물려 계신 분들 다 팔게 만드는 방법, 들어 올렸다가 패대기 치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 보세요. 계속 얘네 뭐하고 있습니까? 꼬리 살랑살랑 흔들죠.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한 7만원까지 올렸다가 패대기 치고, 이것도 한 올렸다가 패대기 치고, 요거 한 몇 번만 반복해보세요. 여기 위에 들고 계신 분들 답답해 미칩니다. 왜? 내가 지금 평단이 예를 들어서 뭐 8만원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까? 막 7만 5천원까지 올라와. 본전가 올 것 같은데? 그런데 다시 5만원으로 빠져. 이러면 사람 심리가 미쳐요. 왜? 팔고 싶거든. 사람의 심리는 본능적으로 수익보다 손실에 민감하기 때문에 올라와서 수익 보는 거는 별 느낌 안 들어도 다시 내려가는 거는 이 끔찍한 손해에 대한 불안감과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들었다 올렸다 들었다 올렸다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서 보세요. 들었다가 패대기 치고 들었다가 패대기 치고 들었다가 패대기 치는 척 하면서 올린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얘네들이 바로 안 올려주는 이유, 첫 번째, 여러분들 털어 먹으려고요. 여러분들을 팔게 만들려면은 그냥 올려가지고는 안 팔아요. 왜? 그냥 이렇게 일자로 올리잖아요. 그러면 사람 심리가 어떤지 아십니까? 계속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털어먹고 털어먹고 털어먹으면서 올리는 거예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급락을 시켜줘야, 급락을 한 번씩 시켜줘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다 팔고 나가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팔고 나가야 그 물량 잡아먹고 올리죠. 지금 이 구간 무슨 구간이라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매집하는 구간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박막 시제품이 됐건 특허 허가가 됐건 결국에 지난번 제주학회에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방향성이 뭡니까? 왜 초전도체라는 이 단어를, 왜 초전도체를 이거 타이틀을 떼버렸겠어요? 왜 뭐 세라믹 화학물, 저저항 신물질 왜 이 정도로 격하를 시켰겠습니까? 상온 상압 초전도체라고 하면은 특허를 받기가 어렵거든요. 기존에 있던 이 과학 기득권층이 상온 상압 초전도체 그러면은 거품 물고 달려드니까 특허를 받으려면은 체급을 한 단계 낮춰야 되거든요. 어차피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요, LK99를 활용해서 이거를 상용화 시키는 게 중요한 거지 상온상압 초전도체 타이틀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요, 결국에 신성델타테크의 세 번째 작전은 아직 뭐 하는 중이다? 매집하는 중이다. 작년 11월, 12월 이 자리를 우리 똑같이 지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경고 드렸던 거, 중간에 한 번씩 뭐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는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11월, 12월 달도 우리가 돌이켜 보세요. 13% 올라가고 막 장중에 이렇게 막 13%씩 올라가고 12월 달에도 보시면 장중에 막 10%씩 올라가고 뭡니까 여러분들? 60일선 돌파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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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꿈틀 한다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 이 꿈틀꿈틀 하는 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뭡니까 이거? 이거 그냥 다 여러분들 매물대 잡아 먹으려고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겁니다. 왜? 그냥 주가를 냅다 내리는 것보다 냅다 올리는 것보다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게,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다 팔고 나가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 투매 나오는 거, 세력이 이거 매집봉이죠. 매집봉으로 싹 털어먹고 12월 14일 저 자리 지나고 나서 보세요. 저 자리가 뭐다? 저 자리가 저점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싹 한번 털어먹는 구간이 나오니까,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능하면 어떻게 하셔라? 지금 60일선 돌파시도 꿈틀꿈틀 할 때요, 팔고 다시 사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평단이 뭐 한 10만원 이상이야. 그러면은 뭐 이거 한 7만원까지 뭐 올라와 봐야 크게 차이 안 나실 거 아닙니까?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셔라? 들고 계시다가 타점 나올 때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수익 전환하십시오. 내가 지금 한 평단이 한 8만원 언저리다. 그러면은 팔고 다시 사셔도 돼요. 한 7만원, 7만 5천원, 7만 4천원 위로 올라왔을 때 팔고 타점에서 다시 사셔도 됩니다. 왜? 저 솔직히 마이너스 10% 정도는 감당할 만한 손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기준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30% 넘어가면 이거 감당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내가 평단이 9만원, 10만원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음에 타점 제가 7월 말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이제 타점 나올 때 잡아가지고 작전 그냥 그대로 따라가십시오. 근데 여러분들 얘네들 작년에도 그렇고요. 결국에 이 작전 따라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 지표가 눈에 들어오실 건데 노란색 화살표가 뭐다? 세력들 매집하는 흔적이다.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로 찍어 누른 흔적이라는 거 이제 보이실 겁니다. 검은색 선은 뭐다? 세력들의 단기 목표가입니다. 그럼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12월 달에, 11월 달에 세력이 10월 달에 팔았습니다. 다시 매집해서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팔았네요. 세력이 이렇게 시그널을 주면 이게 뭐라고요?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단기 고점이다. 세력이 다시 받아주면은 거기가 바닥이 잡히고 다시 올라가는 기점입니다. 어디까지? 단기 목표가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그 이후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이 됩니다. 이 상태로 18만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당장에 신경 써야 되는 거 뭡니까? 지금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이거 이용할 수 있는 만큼 뭐 단타를 하시려거든 충분히 이용하시는데 진짜 타점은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진짜 타점은 7월 말은 돼야지 나온다. 이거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주포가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초전도체 진짜 마지막 대형 호재는요 상용화 호재인데 아직 제대로 된 거 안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모든 게 다 지금 뭘 가리키고 있다? 세 번째 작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도 그렇고요, 일반적인 차트 이론도 그렇고 항상 무슨 얘기를 합니까? 1파, 2파, 3파. 어지간한 상승 추세는 어지간한 작전은요 세 번째 파동이 나와야지 거기가 끝이에요. 아직 마지막 파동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방송 찍는 겁니다. 이 자리가 진짜 죽는 자리일 것 같으면은 올라갈 뭐 호재도 없고 관리하는 주포도 없을 것 같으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방송을 왜 찍습니까? 저는요 신성델타테크의 차트나 모멘텀 기업 가치보다는 세력에 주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앞서 보여드렸듯이 세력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구간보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뭐 단타는 하실 수 있어도 아직 이 매집 타점, 얘네들 매집이 다 안 끝났어요. 이 매집이 완전히 끝나는 이 매집봉 나올 때까지는요 우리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한번 이렇게 박살나는 구간 나올 수 있거든요. 이때 그냥 박살난 게 아니죠. 작년 12월 달에 이런 뉴스까지 나왔다는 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이런 구간 한 번 더 오거든요. 이래야지 여러분들이 팔죠. 작년 12월에 초전도체 근거 없다, 다 뻥이다. 그냥 여러분들 지금까지는요 인터넷에서 뭐 안티들이나 그런 얘기 떠들지만은 작년에는요 아예 그냥 기사로 나왔다니까요. 스케일이 달라요. 근데 여러분들 저 자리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모두가 다 끝났다고 공포에 벌벌 떨던 데가 이 자리잖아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게 12월 13일이니까 요 자리 아닙니까?
지나고 나서 보십시오. 여기가 정확히 저점이네요. 그 뭡니까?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저런 악의적인 기사들, 안티 기사들, 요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막 초전도체 다 끝났다, 너네 그런 거 왜 투자했니? 그런 사람들 신나서 날리던 데가 바로 12월 이때입니다. 지금도 속속들이 보이죠? 그 사람들 이제 올라가서면은요, 종적을 감춰요. 왜? 그 사람들 다 이거 세력들 주포 끄나풀입니다. 제가 물증은 없지만 심증은 있습니다. 왜? 작년에 이미 겪어봤으니까요. 똑같은 경험을 겪어봤기 때문에 이때를 안 겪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경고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뭐 인터넷에서 아니면은 뭐 그거 뭐 각종 뭐 기사나 뭐나 해가지고 초전도체 뭐 미래성 없다, 뻥이다, 테마 시세 끝났다 하시는 분들, 작년 12월 달에 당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거 너무 다 믿지 마십시오. 제가 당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제 원칙대로 가는 거예요. 저는요, 이거 뉴스 보고 매매 안 해요. 차트 보고 매매 안 합니다. 왜? 이게 어딜 봐서 차트가 타점이에요. 그냥 전저점 깨고 개박살나는 죽는 자리잖아요. 근데 죽는 자리인데 여기가 타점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뻔한 타점에서 이거를 왜 잡아서 올립니까? 누가 봐도 죽는 자리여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세력이에요, 여러분들. 이러니까 신성델타테크가 작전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만 봅니까? 뉴스 안 봐요. 모멘텀, 초전도체 모멘텀 어차피 제가 평가 못해요. 어떻게 평가합니까, 그거를. 그리고 뭐 이런 차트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뭐만 본다? 세력만 봅니다. 차트가 깨져도 세력이 사면은 거기가 타점이라는 거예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다음에 세 번째 작전 드실 분들 뭐 팔고 다시 사시든지, 중요한 거는 뭐 타점이 나와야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야 뭐 팔고 다시 사선 들고 있다가 추가 매수를 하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타점, 다음에 나올 이 진땡 타점, 이거 여러분들 다 털어먹고 올라가는 이 바닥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시고요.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방송 왜 찍는다고요? 5월달부터 여러분들 찍어드린 이유가 뭡니까? 5월달에 바닥이라고 알려드렸던 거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고 벌어갈 수 있는 거 최대한 벌어가시라고요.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최대한 이용하자고요. 결국에 여러분들 저 유튜브 잘 되라고 방송 찍습니다. 제 유튜브가 잘 되려면은요, 신성델타테크 저 혼자 백날 이거 뭐 3만원에서 사가지고 12만원에 팔고 해봐야 그 제 계좌가 늘어나는 거지 유튜브는 안 늘어나요. 내 유튜브가 늘어나려면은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타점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많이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작년에 매매를 해봤다고 했잖아요. 이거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연락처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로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작년에 제가 이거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해봤거든요. 그때 얘기 지금부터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작년과 똑같은 시나리오로 가니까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어떻게 매매했냐면요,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